이들의 영적인 가난과 눈먼과 벌거벗음을 책망하신 주님은 책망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주님이 어떻게 하면 이들을 회복시킬 수 있으신지, 이들이 어떻게 하면 다시 뜨겁게 되는지, 아니면 다시 시원하게 되는지 그 방법을 친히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내가 너를 권한다. 내게서 사거라. 무슨 말씀이에요? 얘들아, 나를 의존하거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의지하거라. 영적인 궁핍은 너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 너희가 아무리 돈이 많다 할지라도, 경제적으로 풍요롭다 할지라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어. 돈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나에게서 연단한 금을 사야 돼. 그래야 진정한 영적인 부요를 맛볼 수 있어. 나에게서 안약을 사야 돼. 그래야 영적인 눈을 다시 뜨게 될 거야. 나에게서 흰옷을 사 입어야 돼. 그래서 너의 수치를 가리거라. 여러분, 주님은 지금 똑같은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하고 계세요. 우리의 형편이 어려워질 때만 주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삶의 평안이 찾아오고 그래서 아무런 걱정과 염려도 없는 그때, 여러분, 그때가 오히려 주님이 가장 절실히 필요한 때예요. 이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때가 더 주님이 필요한 때예요. 여러분, 우리는 한평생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한 분 주님만을 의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궁핍할 때도 괜찮아질 때도 어려울 때도 평안할 때도 모든 상황 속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